신명기서 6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으로 구원의 길 첫 번째 주의 계명을 따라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천하를 제패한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이 심한 병세로 죽음을 준비하면서 측근들을 모아두고 마지막 유언을 남깁니다. 내가 죽거든 묻을 때 손을 밖에 내놓아서 남들이 볼 수 있도록 해라. 이 유언을 들은 신하들은 놀라게 됩니다. 부와 권력을 한 손에 쥐었던 왕의 유언으로 적절하지 않다 생각한 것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이런 말을 더합니다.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천하를 쥐었던 알렉산더도 떠날 때에는 빈손으로 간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뿐이다. 눈 감기 전 알렉산더가 깨달은 것은 아무것도 손에 든 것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만일 이 깨달음을 좀 더 미리 알았더라면 인생을 전혀 다르게 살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다윗 왕도 인생 마지막 때에 아들 솔로몬에게 이런 유언을 남깁니다. 역대상 28장에서 나오는 말씀인데요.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마지막 당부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았던 다윗은 아들 솔로몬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깊이 알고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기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기를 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삶 동안 가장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보다 주의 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가정을 세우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1절에서 3절의 말씀, 본문의 1절에서 3절 좀 빨리 봉독하십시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해 보니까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말을 줄이면 믿음의 가정을 세워라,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이것보다 중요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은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대부분 가정 예배를 드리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가정에서 부모들이 자녀에게 신앙교육을 하지 않고 전적으로 교회 학교에 맡깁니다. 가정에서는 학교 교육만을 강조하는 거죠. 먼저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을 교회에 보내시면 교회는 자녀들의 신앙교육을 잘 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자녀들 신앙교육을 체계적으로 잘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믿고 교회 학교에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자녀의 신앙교육을 교회에만 맡기지 말아야 한다. 이걸 지금 저는 강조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신앙교육이 함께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교육은 교사와 학생과 부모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위대한 인물들은 모두 가정에서 믿음이 성장했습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요셉을 비롯한 야곱의 12아들의 믿음을 돌아보면 모두 가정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디모데의 믿음을 칭찬하면서 내 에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의 순전한 믿음을 이어받았다, 이렇게 칭찬하면서 디모데도 가정에서 믿음 교육을 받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보다도 소중한 것은 가정입니다. 망해가는 나라를 살리는 유일한 방법은 가정의 신앙 교육이다. 이걸 강조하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주 70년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킬 때 있었던 일화입니다. 요하난이라는 당시 유명한 랍비가 계셨습니다. 이 랍비가 로마의 장군을 은밀하게 만나서 이런 말을 부탁합니다. 성을 내어 줄 터이니 학교만은 파기하지 말아 주십시오. 로마 장군에게 이 조건을 허락받습니다. 성이 무너집니다. 랍비 요하난은 아이들의 부모들을 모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나라가 다시 세워질 것입니다. 이 민족은 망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게 될 것입니다.
1948년 실제 이스라엘은 20세기 기적이라는 이름으로 나라를 다시 세웠습니다. 2000년 동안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에게 신앙교육을 계승하고 계승하고 계승해 왔기 때문입니다. 마침내 나라는 재건되었고 유대인의 자녀들 가운데 큰 인물은 계속 배출되었습니다. 미국 동부 지역의 아이비 리그로 불려지는 8개 대학의 약 23%의 학생은 유대인입니다. 이 대학들의 30에서 40%의 교수들은 유대인들입니다. 미국 50개 기업의 20개 이상의 기업은 유대인의 기업입니다. 지금까지 노벨상을 수상한 30% 이상이 유대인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 이 세마 교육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것은 절대적인 가치가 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소중한 자녀 교육입니다. 세마 교육의 핵심, 가정에서 자녀를 향한 신앙 교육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계명입니다. 부모는 이 계명을 자녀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가 먼저 계명을 따라 자녀들에게 신앙의 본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고난주간을 맞으면서 해마다 하듯이 특별 새벽기도회도 갖겠지만 고난주간 전 교인들이 가정에서 가정예배를 드리자, 가정예배 운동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아멘이세요? 고난주간만큼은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매일매일 가정예배를 드려보십시다. 이미 잘 드리고 있는 분들은 계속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정예배를 위해서 책자를 드릴 것입니다. 이미 3호로 4호로 말씀과 삶 책자를 받으셨으니까 그것으로 계속하셔도 되겠습니다. 또 특별히 고난주간에 묵상집을 별도로 드릴 것입니다. 예배 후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아주 좋습니다. 고난주간 동안 모든 목장은 가정예배 총 인원을 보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가정에서 두 사람이 7일 동안 드렸다고 하면은 14사람이 되는 거죠. 이렇게 목장 안에 가정에 한 주간 동안 가정예배 드린 총 인원을 목장 보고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가정예배 운동을 하자, 이런 취지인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성지를 다녀왔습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야드바셈이라는 추모관이 있습니다. 세계 2차 대전 당시 학살당한 600만 명의 유대인 희생자를 추모하는 곳입니다. 그 추모관을 독일이 회개하는 마음으로, 사죄하는 마음으로 그 모든 비용을 대서 지은 것입니다.
이 가운데 어린 아이들도 학살을 많이 당했습니다. 어린 아이들을 기념하는 추모관이기도 합니다. 이 추모관 중심 공간에 하나의 촛불이 켜져 있습니다. 촛불은 하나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거울들이 계속해서 연결되고 연결되어서 마치 그 어두운 공간 안에 밤하늘의 별처럼 수많은 반짝이는 그런 불빛이 가득해 있습니다. 마치 아이들의 눈망울처럼 보이는 것이죠. 무엇보다 이 야드바셈 현관 벽면에 거대한 부조 작품들이 있는데 최고의 비극적인 장면은 한 가족의 처참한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어린이를 바라보는 아버지와 어머니의 눈물이 있고 그 아버지 손에는 촛대가 거꾸로 들려져 있습니다. 촛불이 켜지지 못하고 촛대가 거꾸로 손에 들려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촛대는 매주 가정에서 드리는 안식일 촛불을 의미합니다. 가족들이 안식일이 되면 식탁에 모여서 안식일 촛불을 켜고 예식을 가장이 집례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그리고 가르치는 거죠. 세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는 있는 주의 계명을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걸 안식일마다 반복해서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정에서 말씀을 가르칠 아버지가 없습니다. 말씀을 배울 아이가 없습니다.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마지막 벽화 작품은 비둘기가 종려 잎을 물고 날아오는데 희망으로 가득 찬 가정이 소개됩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두 아이가 모인 곳에 아버지는 촛대를 바르게 세워 들고 있습니다. 가정 예배가 회복된 것입니다. 자녀에게 말씀이 가르쳐지는 희망의 가족을 상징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라와 민족의 회복은 어디에서 시작되는 것입니까? 지난해 12월 3일 계엄에서 올해 4월 4일 탄핵에 이르기까지 나라가 안정을 잃고 심하게 공론이 분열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나라를 바르게 세우고 국민이 하나로 통합하게 할 것입니까? 그리고 앞을 향해서 나아갈 것입니까? 성경은 놀랍게도 건강한 가정을 세워야 한다, 이걸 가르치고 있습니다. 야드바셈 추모관의 교훈은 죄를 용서하되 역사를 잊은 민족은 불행한 역사가 되풀이된다, 이런 유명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이 하나가 되어 회복하는 길은 가장 작은 일, 자신의 가정에서부터입니다. 가정 예배를 통해 신앙을 회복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회복이 되면 내가 살고 가정이 살고 나아가 교회가 살고 결국 이 나라와 민족이 살게 될 것입니다.
나와 나가 하나 되어봐야 결국은 나의 능력 범위 안에 사는 거죠. 그런데 내가 하나님하고 결합이 되어지면 무한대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 가족들만 모여 있으면 가족의 능력 범위 안에 사는 것이지만, 그 가정 안에 예배가 드려지고 하나님이 가정 안에 임재하시게 되면 그 가정은 무한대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 예배는 이렇게 소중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정에서 무엇을 가르쳐야 합니까? 본문의 4절에서 5절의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여러분 아멘이시죠? 마가복음 12장에서도 예수님과 한 서기관의 대화에서 반복되는 말씀이기도 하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째 가는 계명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경건한 이스라엘 사람은 매일 아침으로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씩 기도드리는 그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 기도문이 바로 이거예요. 매일 기도하는 거죠. 우리 신앙과 자녀에게 가르칠 가장 중요한 신앙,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만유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신 하나님을 인정해 드리는 것입니다. 내 삶 속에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이 있습니까? 여러분 삶 속에 무언가 절망이 찾아오고 낙심이 찾아오고 우울한 마음이 있으십니까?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하듯이 고통스럽고 내일의 희망을 잃어버리게 하는 일들이 있으십니까? 나를 에워싼 환경이나 나를 힘들게 하는 문제에 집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했습니다. 홍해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앞에는 홍해가 있는데 뒤에는 애굽의 전차 군대가 맹렬하게 추격해 옵니다. 좌우는 협곡입니다. 사방에 에워싸였습니다. 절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주저앉아서 통곡하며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합니다. 애굽에는 매장지가 없길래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여서 이곳에서 죽게 만드느냐, 이렇게 통곡하며 원망을 쏟아놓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사방을 둘러보지 않습니다. 눈을 들어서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 집중하고 기도하면 창조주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상상도 못할 말씀을 하십니다. 지팡이를 들어 홍해를 가르고 바다를 육지처럼 건널지어다.
상상도 못할 말씀을 주시는 거죠. 나와 내가 결합하면 내 능력 범위 안에 사는 것이지만 내가 하나님하고 결합될 때에 무한대의 창조의 능력이 역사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정 안에 가족들만 모여 살면 가족의 능력 범위 안에 사는 것이지만 가정 예배가 회복이 되어지고 가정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창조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고통스러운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의 문제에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한 분만 나와 함께 계시면 되는 것입니다. 내 가정에 찾아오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홍해를 육지처럼 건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여기에 여러분의 가정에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면 더 이상 문제는 문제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목숨을 다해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배 중에 임재하십니다. 찬송 중에 임재하십니다. 가정에서 하나님을 찬송해 보십시오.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해 보십시오. 창조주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에 임재하시고 여러분을 에워싸고 있는 홍해를 가르게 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 가운데 보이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모세의 교훈처럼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계명을 가르치고 마음에 새기도록 해야 합니다. 본문의 6절에서 9절의 말씀, 6절에서 9절 같이 봉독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신명기의 말씀은 그 뜻을 되풀이해서 가르쳐라, 그 뜻이 신명기입니다. 신명기의 신자는 믿을 신자나 귀신 신자가 아니에요. 되풀이할 신자예요. 계명을 되풀이하고 되풀이해서 가르쳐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일상에서 중요한 것은 다 되풀이합니다. 학교에서도 중요한 것은 되풀이해서 가르칩니다. 신명기서의 말씀이라는 것은 계명을 되풀이해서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본문 10절 이하에서 출애굽 2세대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정착한 후에 너희가 풍요를 누리게 되고 잘 살게 되면 신앙이 점점 나태해지고 안일해질까 염려하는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훗날에 하나님의 사랑마저 잊어버리는 백성이 되지 않을까, 이런 염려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모세는 출애굽 1세대를 이끌고 광야 40년 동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그토록 속히 잊어버리는 그들로 인해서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습니까? 참 고통스러웠습니다. 이걸 경험했습니다. 그러기에 마지막 유언으로 너희는 하나님의 사랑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면서 되풀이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순종하여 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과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10절 이하의 말씀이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백성이 되어지면 너희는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받게 될 것이다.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계명을 무거운 짐처럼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명은 순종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 나와 하나님이 하나 되는 은총을 입습니다. 영원한 생명과 축복을 누리는 약속 있는 선물이 바로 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것입니다. 사순절을 맞아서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몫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 가신 십자가를 따라 섬기고 봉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순절을 맞아서 여러분의 가정에서부터 자녀에게 신앙 교육과 함께 신앙 회복이 일어나도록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결단을 한번 해보십시다. 여러분, 올해 고난주간은 매일매일 모든 가정이 가정예배 드리십시다. 혼자 계시는 분은 혼자라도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부부간에 드리시기 바랍니다. 온 가족이 예배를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자녀에게 가장 좋은 신앙교육은 가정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부모는 가정에서 철저하게 자녀에게 신앙교육을 해야 합니다. 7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렇게 반복하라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신앙교육은 부모가 일상의 삶을 통해서 자녀에게 신앙의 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의 계명을 따라 예수만 섬기는 복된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의 구원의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주의 계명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을 맞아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가 매일매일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임마누엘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천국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가정에 임한 혼돈과 흑암과 깊은 어둠까지라도 떠나게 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어서 부활의 신앙으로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모든 가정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